자, 오늘 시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도 역시 반도체라든지 AI 관련된 종목군들이 오전부터 좀 강세 움직임 보이는 그런 모습도 일단 있었고, 필옵틱스라든지 하는 종목군으로 확산도 좀 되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AI용 전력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 그러한 부분으로 태양광이라든지 하는 종목군들도 좀 긍정적인 모습 일단은 받고 있는 그런 모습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한중 70조 원 규모의 통화 스와프 체결 얘기가 일단 있었는데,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부정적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도 생각은 일단 들어요. 왜 그렇게 말씀 좀 해드리냐 하면은, 통화 스와프 부분을 보통 이제 체결을 하는 가장 주된 이유 자체는 우리나라의 통화의 안정성을 위해서 그 부분을 일단 만들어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오늘 안정되고 있느냐라는 부분을 본다면 생각하고 조금 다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원달러가 조금 더 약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통화 스와프를 체결하면은 우리가 이제 미국에 뭔가를 투자를 한다든지 하는 부분에서 우리나라 환 자체가 크게 움직이지 않고 안정성을 주는 게 일단 목적이라면, 지금 외국인들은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우리가 중국하고 조금 더 친해지는 모습이 일단 보이면 우리나라 쪽으로 규제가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리스크 부분이 약간, 이거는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그러한 부분이 지금 시장을 조금 억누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사실은 이제 오늘도 통화 스와프라든지 여러 부분의 얘기들이 일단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매매는 여전히 뭐 긍정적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물 부분은 여전히 좀 매도가 좀 강하죠. 2조 4천억이나 지금 매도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선물도 매도입니다. 그렇죠? 콜옵션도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풋옵션은 매수를 하고 있죠. 콜옵션을 매도를 하면은 콜옵션 매도 그래프는 이렇게 된다라고 말씀해드렸고, 풋옵션 매수 그래프는 이렇게 가죠. 그래서 합성 선물로 보면은 이게 선물 매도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합성 선물 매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찌되었든 외국인들 방향성은 지금 아래쪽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환 자체도 조금 더 약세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일단 APEC 끝나고 난 다음에 월요일 시장이 굉장히 좋았는데, 그러면서 시장은 전체적으로 조금 멈춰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흐름 좀 복잡하니까 간단하게 그냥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좀 조정을 받고는 있습니다만은 시장이 조정받을 때마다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멈추고 난 다음에 이게 기간으로 조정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가격으로 조정받을 것인지에 대한, 기간으로 이렇게 조정받을 것인지 가격으로 이렇게 조정받을 건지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근데 지금 부분에서는 일단은 아직까지는 기간 조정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 좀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코스피 저점, 코스피 저점은 현재 4059포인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시장이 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4059포인트 이탈되지 않으면 조정을 받더라도 기간 조정 정도로 조정을 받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도록 하고요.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은 오늘 조금 더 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시장에서 일단 최근에 우리 시장에서는 코스피가 계속해서 강세였고 코스닥이 약세 움직임을 보여줬다면 오늘은 좀 반대의 모습은 일단 보여주고 있어요. 코스닥이 조금 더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일단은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거래 시장을 다 팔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만 코스닥 시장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 부분은 우리나라 경기가 좀 안 좋다든지 뭐 문제가 좀 생긴다, 아니면은 수급 부분에 변화가 있다, 외국인들 위주의 그런 부분이 생길 때는 거래소가 일단 약간 좀 먼저 움직일 수가 있고 코스닥은 일단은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 주기도 한다라는 걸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거래소 말고 코스닥 시장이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 위주로 해서 시장 안에 종목군들 어떻게 움직임을 주고 있는지, 모양 자체를 잡는 종목군들은 있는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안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오늘 가장 강세를 보이는 종목은 노타입니다. 노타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죠. 기업 한번 살펴볼까요? 보도록 합시다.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일단은 크게 뭐 무리는 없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신규 상장했는 종목군들 공략 부분에 대해서 어제 잠깐 이제 언급을 해드리기도 했는데, 어제 우리 1분봉 보고 막 따라 올라갔었죠. 그쵸? 따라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일단 나쁘지 않은 모습들 일단은 어제 보여줬었고, 중간에 한번 크게 출렁거리기도 했어요. 그쵸? 근데 요 크게 출렁거리는 부분도 지금 보시면은 이전에 저항받았던 가격군 근처에서 반등해주는 모습이었고, 오늘 다시 한번 더 추세를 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크게 뭐 무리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AI 경량화 최적화 전문 기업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AI 관련된 부분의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시장 안에서는 관심을 좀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일단 나타나고 있죠. 이 종목이 일단 시장에 들어오면서 실질적으로 AI 관련된 종목군들도 한번 뭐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접근을 하신 분들은 이제 전일 저가 안 깨지면 그냥 홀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관련된 종목의 내용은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보고 여러분들 좀 잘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타는 AI 모델을 경량화하고 최적화하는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대형 모델을 10분의 1이라든지 아니면 100분의 1 크기로 줄이면서도 성능을 유지하는 모델 경량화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단기적인 어떤 리스크 자체는 실적은 별로입니다. 성장성 부분에 일단은 성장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성장주는 기본적으로 리스크를 가질 수밖에 없죠. 기억을 해 두시고 내용은 여기다 텔레그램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까 텔레그램 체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대형주 중에서는 오늘 강세 보이고 있는 종목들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이오테크닉스가 계속 강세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상방이죠. 그쵸? 저번에 이거 머리 어깨 뜰까 뭐 이렇게 좀 고민을 했는데, 아직 머리 어깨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확장이 뜰까 고민을 하기도 했는데, 그쵸? 잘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스코텍 좀 길게 봐볼까요? 차트를 길게 보면 의미가 없지 않아 있긴 하죠. 이전에 계속해서 저항받던 가격권 근처에서 이번에 금방 밀리지 않고 고장 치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단타용으로는 한번 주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 주가가 지금 전체 흐름에서는 위쪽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보다는 단기로 보시는 분들, 일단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48,300원 돌파 안착하는 모습 보이면 한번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보로노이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태성도 오늘 강세인데 패턴, 전부 다 패턴이죠. 대부분 종목군들이. 메지온 강세고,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면은 이것도 패턴 이미 돌파를 해서 가고 있는 중이고, 뭐 대부분 종목들이 그러네요. 에이프릴 바이오도 역시 마찬가지고, ABL 바이오는 같이 하고 있죠. 올릭스 계속 가고 있는 중이고, LNC바이오는 이제 좀 출발하려는 모습으로 일단 보이고는 있습니다. 오늘은 아직은 조금 애매하긴 하고요. LNC바이오는 이 고점 부분이 59,100원인데 59,100원 돌파하면 그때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걸로 보이긴 합니다. 자, LNC바이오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볼까요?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고, 이제 피부라든지 뼈, 연골 등의 인체 조직 이식재 기술 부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최근 들어서 중국 시장 진출에 좀 가속이 붙었다라는 얘기가 일단 나오고 있는데, 10월 말에 메가덤 플러스, 여기 중국의 NMPA 허가를 취득을 하면서 중국 내 대형 병원이라든지 하는 부분에서 공식 판매가 일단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5년에서 2026년도에 중국 쪽 매출이 한 5배 정도 270억에서 1537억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뭐 중국 사람들도 안 아파야죠. <laughs> 사람들도 안 아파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 지금부터 일단 관심을 일단 가져두시고, 공략 포인트 자체는 59,100원 돌파 안착하면 그때부터는 한번 해볼 수 있을 걸로 그렇게 보이니까 참고 일단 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 관련된 내용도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종목 안의 내용들은 그 부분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도 있고 미국 쪽으로 진출 부분도 있고요. 피부 이식재에 관련돼서 시장에 관심을 받아주는 그러한 회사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내용은 여기다가 올려하겠습니다. 관심 가져두시고, 관심은 가져두시고, 자, LNC 바이오까지 말씀을 일단 해드렸고, 그러니까 종목이 그다지 많지는 않죠. 테스는 지금 하방입니다. 이건 지금 오늘 6% 정도 상승은 해주고 있는데 곧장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60분봉 보고 추세 끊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추세가 하나가 만들어져 있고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요 추세는 지금 돌파를 했는데 기술적 반등이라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한번 노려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요거 요렇게네요. 죄송합니다. 잘못 껐네. 지금 요렇게 박스 정도로 일단 보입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흐름을 잡으려 그러면 이거는 47,000원까지는 돌파를 해줘야 고점이 정확하게는 46,800원 유도했는데 돌파는 해줘야지 흐름이 잡힐 걸로 보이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가격권 체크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코미코 있고요. 리가캠 바이오. 그러니까 코스닥은 확실히 이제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이 올라오니까 좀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긴 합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큐리옥스 바이오 있고요. 알테오젠은 어제 이어서 오늘도 뭐 급등해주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CJ는 박스, CJ는 전체적으로 박스긴 한데 이번에 머리 어깨로 돌려고 하는 모습은 일단 보이고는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머리 어깨로 지금 돌아서려고 하는 모습인데 돌아선 건 아니죠. 돌아서기 위해서는 여기 아예 넘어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27,050원 넘고 난 다음에 얘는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항상 넘기 전에는 공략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했다가 괜히 좀 꼬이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 일단 해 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코스피는 일단 조금 쉬어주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는 있어요. 코스닥은 쉬지는 않습니다만은 대부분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바이오들이 오늘 이제 뭐 타이밍이 나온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 이전에 타이밍이 나오고 흐름을 깨지 않고 좀 쉬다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는 모습이라서 아마 공략하기가 지금은 쉽지 않은 것 같긴 한데요. 방금 말씀해드렸던 종목군들 위주로 해서 한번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